7월 17일 수요일 생명의 삶 묵상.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12장 1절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제12장. 예후의 제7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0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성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모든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 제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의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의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성전 파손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동의하니라.
아멘. 오늘은 신앙을 회복하기 위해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여러 가지 변명과 핑계로 하나님의 일을 게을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조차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결코 취소되거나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 뜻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의 미련함과 불순종이 있을 뿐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많은 위험에 노출되었던 요아스가 드디어 왕이 되었습니다. 그가 왕이 되기까지 하나님은 특별한 손길로 그를 도우셨습니다. 그 중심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있었습니다. 여호야다의 교훈은 그 개인의 뜻이 아닙니다. 여호야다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훈이 우리의 삶에 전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손길들에 감사합시다. 요아스 개인의 신앙이 나라와 백성 전체에까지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요아스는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고 백성 역시 산당에서 여전히 우상숭배를 이어갔습니다. 이미 너무나도 깊이 뿌리박힌 우상숭배의 죄를 뽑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을 향한 왕의 사랑이 부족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서 평안과 보호를 누리면서도 백성은 죄 가운데 그대로 두었다는 것은 자기 자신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기도 합니다. 그는 좋은 왕이었지만 백성을 생명으로 이끄는 지도자로서는 부족했습니다. 요아스의 눈에 아달랴 때 파괴되고 부서진 성전과 성전 기물들이 보였습니다. 요아스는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모아 성전을 수리할 것을 명령합니다. 예배를 무너뜨렸던 죄악을 끊고 새롭게 하나님 앞에서 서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있으며 그 예배의 중심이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힘을 써서 회복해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요아스의 이러한 시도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뜻밖에도 제사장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을 수리하지 않았습니다. 직접 이 일을 감당해야 할 레위인들이 열심을 내지 않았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그들의 정체성과 사명을 잃어버렸습니다. 자신들에게 주어진 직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사실을 잊고 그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한 도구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잃어버렸습니다. 정말로 무너진 것은 성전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이었고 가장 먼저 회복돼야 할 것 역시 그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요아스는 대책을 제시합니다. 재물이 제사장들의 마음을 흔들 수도 있기에 이를 따로 모읍니다. 사람들이 제사장들을 통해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직접 성전 수리를 위해 헌금하도록 방법을 바꿉니다. 또 제사장들을 성전 수리에서 배제합니다. 죄를 반복하고 있다면 그 죄를 반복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성도가 무너진 신앙을 방치하여 결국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 자체를 잃어버리고 만다면 이는 매우 슬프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요아스가 성전을 재건하려는 과정은 유다 안에 무너진 또 다른 한 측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무너진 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다시금 돌아보고 신앙 회복과 재건을 위한 대책을 강구하길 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언제든 어느 곳에서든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길 원합니다. 영적 게으름과 나태함을 멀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사명을 맡기실 때 성실히 행하게 하옵소서. 전통과 관습에 빠져 진리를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신앙의 기초를 바로 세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